출애굽기 십칠 장 일 절로 육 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주의 명령에 따라 신 광야에서 떠나 자기들의 여정대로 이동하여 르비딤에 장막을 쳤으나 거기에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으므로 백성이 모세와 다투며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우리가 마시게 하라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주를 시험하느냐 하니라. 거기서 백성이 목말라 물을 찾으며 백성이 모세에게 불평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당신이 이처럼 우리를 이집트에서 데리고 올라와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하니 모세가 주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곧 내게 돌을 던지려 하나이다 하매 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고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데리고 가라. 네가 강을 칠 때 쓰던 네 막대기를 네 손에 잡고 가라. 보라, 내가 거기서 호렙에 있는 반석 위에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 반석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하시매 모세가 이스라엘의 장로들 눈앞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로 영광 돌리기 위해 힘써 모이신 한 분 한 분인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또 하나님의 말씀 저를 통해 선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만으로도 저들에게 위로가 되게 하시고 능력이 되게 하시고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저를 하나님 사용하여 주셔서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이 잘 전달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쓰임받기 원합니다. 사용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앉으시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준비한 사람 모세를 통해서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지금 광야 한가운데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르비딤의 장막을 치고 쉬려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들에게 마실 물이 없는 겁니다. 광야 한가운데 여기저기를 둘러봐도 물 한 방울 보이지 않습니다. 이전에 마라에서는 비록 쓴 물이지만 그 물이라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보여주신 나무를 던져서 그 마라의 쓴 물이 단물로 변해 그걸 마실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르비딤엔, 르비딤에는 아예 물 자체가 없는 겁니다. 그들에게 물이 없게 되었을 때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이 절, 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백성이 모세와 다투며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우리가 마시게 하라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주를 시험하느냐 하니라. 거기서 백성이 목말라 물을 찾으며 백성이 모세에게 불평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당신이 이처럼 우리를 이집트에서 데리고 올라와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하니, 그들은 지금 모세에게 불평하고 있습니다. 모세와 다투고 있습니다. 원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면 안 됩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행하셨습니까? 사백삼십 년 동안의 그런 노예 생활에서 하나님의 준비된 사람을 통해서 이집트를 탈출하게 하셨고, 이집트 군대가 쫓아왔을 때 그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었을 때 그 홍해를 갈라서 마른 땅같이 걷게 하시면서 또 마라의 그 쓴물을 달게 변해서 마시게 할 뿐만 아니라 배가 고프다고 불평할 때는 만나를 하늘에서 비처럼 내리게 하셔서 배불리게 하시고 메추라기를 보내서 고기도 먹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왜요? 뭐 때문에 또 이들이 불평하고 모세와 다투고 원망합니까? 그들에게 또 물이 없었습니다. 원초적인 문제입니다. 이해는 갑니다. 광야에 그 메마른 사막 가운데서 물을 찾기가 어렵겠죠.
갈증, 타는 듯한 목마름. 우리가 어제까지만 해도 우리도 충분히 경험했습니다. 그 폭염 속에서 일하시면서 시원한 그 얼음물 한 잔 얼마나 귀합니까? 값집니까? 소중합니까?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혼의 목마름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단순히 우리의 육체만 만족시킨다고 해서 우리가 행복하지는 않습니다. 돈이 넉넉하고 풍족하면 좋죠. 하지만 돈이 많다고 해서 행복합니까? 아닙니다. 명예를 많이 얻고 모든 일들이 잘 풀리고 성공한다고 해서 행복합니까? 아니에요. 돈이 많고 사회에서 성공하고 또 사회적인 그러한 지위들이 쭉쭉 올라가던 사람들이 왜 그렇게 많이 자살을 합니까? 이유가 있죠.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고 심각한 마음의 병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비록 외적인 것들은 다 채워졌다고 할지라도 그 혼이 목마르면 불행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왜 불평이 나와요? 만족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안에 만족이 없기 때문에 모든 게 다 불만이고 못마땅합니다. 사람이 왜 다툽니까? 네, 만족이 없고요. 마음의 평강과 평안이 없기 때문입니다. 왜 원망합니까? 그 마음에 기쁨이 없기 때문입니다. 불만, 평강과 평안이 없음, 기쁨이 없는 것, 다 이런 사람의 문제는 혼의 문제입니다. 어떤 사람이 자꾸 불평하고 짜증내고 원망하고 사람과 다투고 그러는 걸 보면 저 사람 왜 저래? 그의 혼이 메말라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이 화를 잘 내고 짜증을 잘 내는 거 왜, 왜, 왜 그렇습니까? 그의 혼에 만족이 없기 때문입니다. 혼이 메마르면, 혼에 만족이 없으면 육신적인 것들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뭐가 필요합니까? 외적인 것들, 돈, 지위, 명예? 아니요. 외적인 것들로 충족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혼의 만족, 우리의 혼에 필요한 것이 채워져야 합니다. 아무리 많은 것들이 나에게 주어지고 상대방이 나에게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잘 대해주고 또 모든 일들이 내가 생각한 대로 다 해결되어 간다 할지라도 그 혼이 메마르면, 그 혼에 만족이 없고 공허하다면 불행한 것입니다. 잠언 십칠 장 일 절 말씀은 말합니다. 마른 빵 한 조각만 가지고도 평안한 것이 희생물이 집에 가득한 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리의 혼이 평안하고 우리의 혼이 만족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시 출애굽기 십칠 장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불평하고 원망하고 다투고 있을 때 모세는 어떻게 대합니까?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사 절에 모세가 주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까? 그들이 곧 내게 돌을 던지려 하나이다. 그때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고, 모세를 향해서 돌을 던지는 그 백성들 앞을 지나가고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데리고 가라. 네가 강을 칠 때 쓰던 네 막대기를 네 손에 잡고 가라. 보라, 내가 거기서 호렙에 있는 반석 위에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 반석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하시매 모세가 이스라엘의 장로들의 눈앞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하나님께서는 바로 즉시 물을 만들어서 그들에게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궁창을 열어서 홍수를 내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이 그냥 물을 주지 않고 그들에게 반석을 보여주고 계십니까? 이 반석이 무엇입니까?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에서 바울이 이 본문을 정확하게 말씀해 줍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두가 같은 음료를 마셨느니라. 그들이 자기들을 따라가던 영적 반석으로부터 마셨는데 그 반석은 그리스도였느니라. 아멘. 반석이 누구라고요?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인생의 목마름과 혼이 메마를 때, 마음이 답답할 때 우리에게 생수를 주시는 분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로 삼십팔 절을 말씀합니다. 우리 이 말씀도 한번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마지막 날 곧 명절의 그 큰 날에 예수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 기록이 말한 것 같이 그의 배에서 생수의 강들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라. 아멘. 주 예수님께서 목마른 자들에게 외치시기를 자신에게 와서 마시라고 말하고 계십니다. 삼십칠 절에서 마지막 날, 곧 명절의 그 큰 날, 그 큰 날은 무슨 날입니까? 유대인들이 질, 저, 음, 지키는 칠 대 절기가 있죠. 그 칠 대 절기 중에 마지막 날인 장막절입니다. 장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할 때 그들이 장막에서 지냈던 것을 기념하여 지키라고 명령을 받은 절기입니다. 이 장막절의 의미가 광야 생활을 하는 그들 가운데 한, 하나님께서 함께 계셨음을 기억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광야 사십 년 기간 동안 그들과 함께 계셔서 그들을 먹이시고 또 전쟁에서 그들을 지키시고 그들을 인도하여 주셨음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생명이시고 그들의 큰 복이신 것을 기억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유대인들은 장막절 그리고 다른 그러한 절기들 참된 영적 의미를 생각하지 않고 단순히 종교적인 행사로 치르죠. 그들의 혼이 메말라 있기 때문입니다. 종교적인 열심이나 많은 행사가 그들의 혼을 채울 수 없습니다.
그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그들에게도 구원이 필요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 인생의 목마름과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다양한 것들을 합니다. 여행을 가보기도 하고 일 중독에 빠져보기도 하고. 하지만 그러한 것들이 사람의 혼을 채울 수는 없습니다. 그 목마름을 채울 수 있는 분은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뿐이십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에게 서서 외쳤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았던 그 하나님, 그들이 경험했던 그 하나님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들이 목말라 했을 때 물을 주어 마시게 하셨던 그 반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종교적인 삶에 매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혼이 메말라 있었던 그들에게 주님은 물을 주시는 반석이 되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혼의 그 목마름을 채우려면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께, 살아계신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시편 사십이 편 일 절 이 절은 말씀합니다. 시편 사십이 편 일 절 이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다윗의 시인데요. 오 하나님이여, 사슴이 물 시내를 찾기에 갈급, 갈급함 같이 내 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찾기에 목이 타니 내가 어느 때에 가서 하나님 앞에 보이리요. 오 절도 읽겠습니다. 오 내 혼아, 어찌하여 네가 낙심하느냐? 어찌하여 네가 내 속에서 불안해하느냐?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분의 얼굴의 도우심으로 인하여 내가 여전히 그분을 찬양하리로다 하였습니다. 다윗은 사슴이 물 시내를 찾기에 갈급한 것 같이 주님을 찾기에 갈급하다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그분만이 그의 혼에 만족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그분의 얼굴을, 그분의 얼굴의 그 도우심으로 인해서 내가 여전히 그분을 찬양하리로다 했습니다. 주님의 얼굴빛을 잠시만이라도 봐도 영광이 되겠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만족을 주시는 이 생수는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아까 읽었던 칠 장의 삼십구 절을 보면 그러나 이것은 그분께서 자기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더라. 예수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아직 성령님께서 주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하신 그 생수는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반석은 그리스도시고 생수는 성령님이십니다. 삼십팔 절에서 나를 믿는 자는 성경 기록 말한 것 같이 그의 배에서 생수의 강들이 흘러나오리라. 우리 속에서 성령님이 흘러나오셔서 우리 혼을 만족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이 성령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까? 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예수 그리스도께 나와야 됩니다. 주님을 개인적으로 만나야 됩니다. 그래야 생수를 얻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우리가 잘 아는 사마리아의 여인을 만나시는 그 예수님 나옵니다. 여기에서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의 그 만남은 개인적인 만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그 혼의 목마름이 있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이 물을 마시는 자는 다시 목마려느니와 누구든지 내가 줄 물을 마시는 자는 결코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줄 물은 그 사람 속에서 솟아나는 우물이 되어 영존하는 생명에 이르게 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그녀에게 결코 목마르지 않는 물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그 여인의 관심은 다른 데 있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사마리아 산에서 경배했는데 당신들은 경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던데요. 이 여인은 경배하는 장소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사마리아에 있는 산, 아니면 예루살렘에 가야 하는지 거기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장소에 매여 있고 형식에 매여 있고 종교적인 그런 생각에 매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목마름을 채우는 길은 장소, 형식, 종교적인 그런 생각이 아닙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녀에게 말씀하기를 하나님은 영이시니 그분께 경배하는 자는 반드시 영과 진리로 그분께 경배할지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그 사마리아 여인의 관심을 영과 진리에 집중시켰습니다. 형식이나 장소나 다른 어떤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성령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십오 절에서 여인이 이렇게 말하죠. 여자가 그분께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분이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분께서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리이다 하매. 그때 예수님이 자신을 밝히시면서 그 여인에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이르시되 네가 말하고 있는 내가 그니라. 네가 말하고 있는 그 메시아 곧 그리스도가 나다. 예수님께서는 그녀의 관심을 성령님과 예수님 자신께로 돌리고 있습니다. 그때서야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인식하고 그분을 알므로써 그 혼의 생수를 경험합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을 보면 여자가 자기의 물 항아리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만난 그 기쁨이 얼마나 컸던지 그 물 항아리가 필요치 않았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다른 것이 필요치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적으로 만나는 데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우리가 주 예수님을 만나는 데는 걸리는 것이 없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자신의 죄에 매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개의치 않으셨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 예수님께 나아가는 데는 우리의 죄가 걸림이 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더 이상 정죄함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미 우리의 죄들을 위하여 피를 흘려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죄들을 자백하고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는 반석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반석. 반석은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견고하죠. 흔들리지 않습니다. 요동하지 않습니다. 변함이 없습니다. 한결같습니다. 우리에 대한 그리스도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또한 장소나 어떤 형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우리와 함께 계시는 살아계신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주 예수님을 말씀을 통해서 개인적으로 만날 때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고 성령님께서는 속에서부터 우리의 혼을 만족, 만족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계셔서 기록된 말씀으로 말씀하시고 또 우리 양심을 통해서 조용한 음성으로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단 한 번도 우리를 떠나신 적이 없으시고 우리에 대한 그분의 사랑은 변함 없으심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의 행실을 탐욕이 없게 하고 너희가 가진 것들로 만족하라. 그분께서 이르시되 내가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와 함께 계시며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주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해요? 말씀과 기도, 매일 반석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생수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